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좀 깊이 들여다볼 내용은요. 뉴저지 찬양교회 노승환 목사님의 로마서 5장 후반부와 6장 초반부에 대한 설교입니다.
네, 맞습니다.
핵심 구절이 바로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인데 이 말씀 참 강력하면서도 한편으로 좀 아슬아슬하게 들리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바로 그 질문이 나오죠. 6장 1절에요. 그럼 은혜 더 받으려고 죄를 더 지어야 하냐?
네네, 딱 그 질문이요.
이게 뭐 바울 당시에도 반대자들이 막 공격했던 논리이기도 했지만 사실은 복음을 진지하게 듣는 우리 안에서도 그럼 진짜 그래도 되나? 하는 그런 혼란이 생길 수 있다는 거죠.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근데 바울의 대답은 아주 단호하죠. 그럴 수 없다.
네, 그럴 수 없느니라 아주 강하게 말하죠. 왜 그럴 수 없는지 설교에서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로 풀어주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첫 번째가 이제 율법의 역할.
이게 뭔가?
아, 율법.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은혜라는 게 죄보다 훨씬 강하다는 거. 그 능력에 대한 이야기.
은혜의 능력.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진짜 은혜 아래 사는 삶. 이게 율법주의나 뭐 반율법주의 이런 거랑 어떻게 다른가 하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먼저 그 율법 이야기부터 좀 해볼까요? 5장 20절에 율법이 들어온 것은 범죄를 더하게 하려 함이라. 이게 무슨 뜻일까요? 진짜 율법 때문에 죄가 더 생기는 건가요?
아, 그건 아니고요. 설교에서도 비유를 드셨는데 율법은 거울 같은 거라고 하셨어요.
거울이요.
네. 거울 보면 얼굴에 뭐가 묻었는지 보이잖아요.
네, 보이죠.
근데 거울 자체가 그걸 닦아주진 못하죠.
아, 율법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미 있는 죄를 그냥 선명하게 보여줘서 아, 내가 죄인이구나. 이걸 깨닫게 하는 거지 율법 자체가 막 죄를 만들어내는 건 아니라는 거죠.
와, 그렇군요. 오히려 율법을 통해 내 죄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알게 되니까 역설적으로 아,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 이걸 더 절실히 느끼게 되는 거네요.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선포되는 거죠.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
이야,
우리의 죄가 상상 이상으로 클지라도 하느님의 은혜는 그보다 훨씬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 크고 강하다는 선언이에요.
정말 놀라운데요. 그럼 이제 그 질문으로 돌아가서 왜 은혜를 더 받겠다고 죄에 머물면 안 되는 걸까요? 은혜가 그렇게 크다면요.
자, 여기서 이제 복음의 진짜 핵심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복음이라는 게 단순히 옛날 죄 용서해줄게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이에요.
아, 그럼 뭔데요?
이건 근본적으로 주인이 바뀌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주권의 교체죠.
주인이 바뀐다?
네. 설교에서 6장 3절부터 나오는 세례 이야기를 강조하잖아요. 이게 바로 우리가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걸 보여주는 상징적인 의식이라는 거죠.
아, 세례. 그러니까 그리스도랑 같이 죽고 같이 다시 사는 것.
맞습니다. 죄에 대해서는 죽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사는 거죠.
6절, 7절 보면 옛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혀서 더 이상 우리가 죄의 노예가 아니게 되었다 이렇게 선언하잖아요.
네네. 죽은 자가 죄에서 벗어나 의롭다 하심을 얻었느니라.
그렇죠. 이제 우리는 죄의 법 아래 사는 게 아니라 은혜의 법 아래서 새로운 통치를 받는다는 거예요. 이게 핵심입니다.
새로운 통치.
그래서 11절에 바울이 아주 중요한 명령을 하죠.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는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아, 그 여길지어다. 이게 그냥 생각만 그렇게 하라는 건 아니겠죠.
그럼요. 이 여긴다는 헬라어가 λογίζομαι인데 이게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수준이 아니라 회계장부에 숫자를 기입하듯이 객관적인 사실로 딱 인정하고 계산하고 그렇게 살아가라는 아주 적극적인 요구예요.
와, 강력하네요. 객관적 사실로 받아들이고 그렇게 살라.
네.
근데 재밌는 게 로마서 앞부분에서는 계속 복음의 진리를 막 선포하고 설명하던 바울이 이 여길지어다 이 말 이후부터는 이제 구체적인 명령들을 하기 시작해요. 12절에 죄가 너희 죽을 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해라. 몸의 사욕에 순종하지 마라. 13절엔 너희 지체를 의의 무기로 하나님께 드려라. 왜 여기서부터 명령이 나올까요?
하하, 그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제 살아났으니까요.
아,
죽은 사람한테 명령해봐야 소용없잖아요. 근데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이제는 순종할 수 있는 능력도 생겼고 또 그렇게 살아야 할 책임도 있다는 거죠.
와, 그렇군요. 살아났기 때문에 명령이 의미가 있어진다.
네. 이게 바로 14절 말씀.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이 말씀의 진짜 의미예요. 은혜는 죄 지어도 괜찮다는 허가증이 아니라 오히려 죄를 이기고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있게 하는 새로운 힘, 새로운 통치 원리라는 거죠.
은혜가 우리를 무기력하게 만드는 게 아니라 오히려 힘을 주는 거네요. 죄를 이길 힘?
그렇죠. 훨씬 더 강력한 힘이죠.
그럼 이제 설교 마지막 부분에서 다루는 내용인데 우리의 신앙 패턴을 좀 돌아보게 하잖아요. 세 가지 모습이요. 율법주의, 반율법주의, 그리고 진짜 은혜의 신앙.
네. 사실 우리 안에 이 세 가지가 다 조금씩 있을 수 있죠. 율법주의는 뭔가 내 행위로 하나님의 인정이나 복을 얻어내려는 태도고요. 동기는 주로 두려움이나 어떤 이기적인 욕심일 수 있고,
네, 뭔가 해야만 할 것 같은 부담감.
반면에 반율법주의는 아, 난 은혜 받았으니까 이제 내 맘대로 살아도 돼 하면서 은혜를 약간 방종의 핑계로 삼는 거죠. 게으름이나 자기 합리화가 동기일 수 있고요.
이것도 위험하네요.
그렇죠. 근데 진짜 은혜의 신앙은 이 둘 다 아니라는 거예요. 이건 그리스도와의 연합, 그 관계로 인해서 나를 사랑하셔서 모든 걸 주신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싶다는 마음, 거기서 나오는 자발적인 순종이라는 거죠. 동기는 사랑과 감사고요.
사랑과 감사.
네.
그래서 설교에서도 구체적으로 우리 몸, 우리 지체 있잖아요. 입, 손, 발, 눈, 귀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의의 도구로 하나님께 드릴 건지 한번 생각해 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구체적인 삶의 영역에서요.
네. 내가 어떤 행동을 할 때 내가 이걸 왜 하지? 스스로 동기를 물어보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의무감이나 두려움 때문인가? 아니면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감사해서 하는 건가?
정말 중요한 질문이네요. 내 행동의 동기를 점검하는 것.
네.
오늘 노승환 목사님 설교를 통해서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는 이 말씀이 단순히 과거의 죄 용서만이 아니라 현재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놀라운 능력과 방향을 제시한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네요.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율법보다도 강하고 우리의 어떤 죄보다도 훨씬 강합니다.
네. 그래서 중요한 건 율법주의적인 무거운 짐이나 반율법주의적인 값싼 자유가 아니라 정말 우리를 위해 모든 걸 내어주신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에 감사함으로 반응하는 삶을 선택하는 것이겠죠.
감사합니다. 정말 깊은 통찰을 나누어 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한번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어요. 은혜가 죄보다 강하다는 이 진리가 여러분이 일상에서 만나는 어떤 유혹이나 또 넘어짐, 실패 앞에서 여러분의 반응을 어떻게 새롭게 할 수 있을까요? 단순히 아, 더 노력해야지? 이걸 넘어서서 이미 나에게 주어진 이 새로운 신분, 새로운 능력 안에서 살아간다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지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